시바는 역시 찌바.
안녕, 찌바 아빠 동동이에요. 우리 지금까지 사이틀로 스케치부터 멈춰있는 이모티콘 시안, 움직이는 이모티콘 시안까지 만들어 봤잖아요. 오늘은 완성한 이모티콘으로 카카오에 제안을 넣어 볼게요. 어디서 제안을 넣어야 하는지, 어떤 양식으로 제안을 넣어야 하는지 오늘 한번 전부 알아볼게요. 먼저 인터넷을 열어주세요. 인터넷에서 카카오 이모티콘 스튜디오를 검색해줍니다. 카카오 이모티콘 스튜디오에 접속해주세요. 그리고 마이 스튜디오에서 로그인을 먼저 해주고 여기 이모티콘 제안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모티콘 제안 탭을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멈춰있는 이모티콘 제안하기, 움직이는 이모티콘 제안하기, 큰 이모티콘 제안하기가 있어요. 멈춰있는 이모티콘 제안부터 해볼게요. 제안하기를 이렇게 누르면 이모티콘 상품명이라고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이모티콘 상품명을 입력해주고, 이모티콘 시리즈명은 처음 넣게 되면은 이렇게 이모티콘 시리즈명 신규 등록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걸 눌러주면 아래에 칸이 하나 더 새로 생기죠? 여기서 신규 캐릭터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고, 이 이모티콘 시리즈명은 나중에 출시할 때 들어가는 이름이랑은 별개로 카카오 이모티콘 스튜디오에서만 사용하는 시리즈명이기 때문에 너무 고민해서 적을 필요 없고, 캐릭터 이름, 구분하기 쉬운 이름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모티콘 설명에는 지금까지 이제 만들어 온 그 이모티콘에 대한 설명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돌방방 시바견 찌바 끈적거리는 느낌을 살려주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의 캐릭터와 캐릭터 설명이어도 좋고 이모티콘 컨셉에 대한 설명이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 사이트는 본인이 활동하는 SNS 사이트나 이모티콘 심사에 참고가 될 만한 사이트 주소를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제가 인스타그램을 주로 하기 때문에 인스타그램 주소를 넣어주게 됩니다. 참고자료 첨부는 그냥 스킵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이제 본인이 만든 이모티콘을 더 효과적으로 돋보이게 하고 싶다면 참고자료를 따로 만들어서 여기에 첨부하셔도 괜찮아요. 첨부하실 때는 압축해서 압축 파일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모티콘 시안을 올려야 되는데, 이미지 형식은 항상 알려드린 대로 PNG, 배경은 투명이어야 되고요. 멈춰있는 이모티콘 같은 경우는 32개를 만들어야 돼요. 이미지 개수가 32개가 필요하죠.
이미지 사이즈는 360 곱하기 360이에요. 한번 제작 가이드도 간단하게 볼게요. 멈춰있는 이모티콘 제작 가이드는 이미지 사이즈는 360, 360, 이미지는 150KB 이하로 제작을 해야 하고요. 해상도는 72dpi, 컬러 모드는 RGB로 제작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32개의 이모티콘 시안이 빈칸이 있잖아요. 그럼 이 빈칸으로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찾아보기라는 탭이 떠요. 이 찾아보기 탭을 클릭한 다음 시안들 모아놓은 거를 하나씩 올려주시면 돼요. 하나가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32개 다 채워줄게요. 자, 이렇게 멈춰있는 이모티콘 시안 1개부터 32개까지 다 이렇게 꽉 채워주셔야 돼요. 하나라도 빠뜨리면 안 됩니다. 이모티콘 시안이 채워져 있으면 여기 제출하기 버튼이 있죠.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바로 제출이 완료되어서 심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이제 예시를 든 거기 때문에 다음 제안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제안해 볼게요. 똑같이 이모티콘 상품명 입력해 주시면 되고, 이모티콘 시리즈명도 여기서 이모티콘 시리즈명 신규 등록 클릭해서 이쪽에다가 입력해 주시면 되고, 멈춰있는 이모티콘이랑 똑같이 이모티콘 설명 적어주시고, 참고 사이트, 본인의 SNS 계정이나 홈페이지 또는 블로그, 카페 아무거나 다 적어주셔도 돼요. 참고자료 첨부는 선택사항이에요. 넣고 싶은 사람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모티콘 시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멈춰있는 이모티콘 시안이랑은 좀 달라요. 제작 가이드 봐볼게요. 총 24종을 입력해야 돼요. 멈춰있는 이모티콘은 32종이었지만 움직이는 이모티콘은 24종을 등록하면 됩니다. 먼저 멈춰있는 이미지 21종, 투명 배경의 PNG 파일로 움직이는 이미지 3종, 흰색 배경의 GIF 파일로 제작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이미지 사이즈는 똑같이 360 곱하기 360에 한 개당 이번에는 2MB 용량으로 제작해야 되고, 해상도는 72dpi, 컬러 모드는 RGB. 여기서 이제 GIF를 만들 때 하나하나의 프레임이 24개 이하로 제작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까지가 이모티콘 제작 가이드고요. 이거는 이렇게 빈칸이 24개가 돼 있죠. 똑같이 빈칸에 커서를 갖다 대면 찾아보기 탭이 떠요. 이걸 눌러서 움직이는 시안을 넣는데 3개는 움직이는 GIF를 올려야 되잖아요. 이렇게 1, 2, 3번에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은 원래 본인이 생각해놓은 시안의 순서가 있다면 그 순서에 따라서 만약에 본인이 생각해놓은 이모티콘 시안의 순서가 있으면 그대로 GIF를 넣어주셔도 무방합니다. 오늘은 테스트이기 때문에 1, 2, 3번에 GIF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저희가 만든 찌바, 같이 만든 찌바 넣고 움직이는 이모티콘 시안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4번부터 24번까지는 PNG 파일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움직이는 이모티콘 시안 3개랑 멈춰있는 이모티콘 시안 21개에서 총 24개를 올려주었습니다. 여기서 그 다음 단계로 이모티콘 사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소리나는 이모티콘으로 제작하고 싶으면 여기에 체크박스를 체크하시면 되고, 소리나는 이모티콘으로 제작을 희망하지 않으면 체크박스를 해제한 상태로 제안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모티콘 사운드 같은 경우는 MP3 파일 형식으로 샘플을 1개에서 5개까지 첨부하시면 되고, 하나당 재생시간은 5초 이내로 첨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에 있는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제안이 들어가고 이모티콘 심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이모티콘 제안인 큰 이모티콘 제안을 한번 해볼게요. 큰 이모티콘은 똑같이 이모티콘 상품명 입력해 주시고, 이모티콘 시리즈명 여기 클릭해서 이모티콘 시리즈명 신규 등록 눌러주셔서 이모티콘 신규 시리즈명을 여기 적어주시고, 이모티콘 설명 적어주시고, 참고 사이트 적어주시고, 참고 자료 첨부하실 분들은 첨부해서 적어주세요. 여기 빨간색 체크되어 있는 것만 필수고, 나머지 참고 사이트나 참고 자료 첨부는 선택사항이에요. 그래서 이모티콘 시안을 한번 가이드에 따라서 넣어볼게요. 큰 이모티콘 제작 가이드입니다. 총 16개를 제작해야 돼요. 멈춰있는 이모티콘은 32개, 움직이는 이모티콘은 24개였잖아요. 큰 이모티콘은 16개밖에 안 돼요. 그래서 멈춰있는 이미지 13개에 투명 배경 PNG, 움직이는 이미지 3개에 흰색 배경 GIF, 세 가지 타입의 이미지로 제작이 가능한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540에 540인 정사각형 사이즈, 가로형인 540에 300인 가로형, 300에 540인 세로형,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의 사이즈로 제작이 가능해서 원하는 사이즈들로 16개를 채워나가시면 돼요. 예를 들면 정사각형 6개, 가로형 5개, 세로형 5개 이런 식으로 제작해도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특이사항이 움직이는 GIF를 3개 넣어야 되잖아요, 제안할 때. 이 제안할 때는 정사각형 1개, 가로형 1개, 세로형 1개 이렇게 총 3개를 각각 이렇게 총 3개를 제안에 넣어주셔야 돼요. 이게 특이한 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고요. 한번 시안을 넣어볼게요. 그래서 이 GIF 넣는 칸이 따로 있어요. 여기에 정사각형 GIF 먼저 넣어주시고, 가로형 GIF를 넣어주시고, 세로형 GIF를 넣어주시고, 나머지는 PNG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1번부터 16번까지 이모티콘 시안을 채워주시고 소리나는 이모티콘으로 제작할 건지 아닌지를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래에 있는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제안이 들어가고 심사가 시작이 됩니다. 멈춰있는 이모티콘, 움직이는 이모티콘, 큰 이모티콘 세 가지의 카카오 이모티콘 제안 방법을 알아봤어요. 심사 기간은 거의 2주 정도가 걸리는데 길게는 4주까지 걸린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해서 제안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 재밌는 이모티콘 상품을 제안 넣어서 꼭 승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포함해서요. 그럼 오늘도 일일 일찌바 하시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